자, 이번엔 좀 약간 흥미로운 주제입니다. 대치동 은마아파트에 <laughs> 거주하고 있는 분들의 보유 주식, 요 데이터가 좀 나왔다는데 이제 특히 이제 미국 주식 관련해서 어, 수익률이
우리 여행커는 이 그 뉴스 못 봤어요?
아직 못 봤습니다.
어, 이게 이제 며칠 전에 모 일간지에 이제 거기 그 왕개미 연구소라는 그 개인 투자가 대상으로 이렇게 그 하는 일간지의 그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그 지면에도 나왔어요.
네. 네. 네네. 네.
그래서 근데 되게 재밌어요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고급 아파트 주민들이 과연 어떤 주식을 들고 있나.
음. 음.
그래서 그 삼십 대 그 아파트죠. 뭐 대부분 이제 뭐 다 서울이죠.
네.
어, 그런데 여기 보면 작년 이천이십삼 년과 금년 첫 다섯 달의 수익률인데 국내 주식도 이 그 노란 그 막대 그래프를 보면 고급 아파트 촌 대비 일반 고객, 그러니까 엔에이치증권의 그 분석입니다.
음.
그러면 이제 이 조금 고급 아파트 사는 부촌 분들이 국내 주식 수익률이 좋아요. 작년에는 차이가 많이 났고 해외 주식과 <laughs> 관련돼서는 작년에도 한 오 퍼센티지 포인트, 그러니까 어, 해외 주식 수익률이 어, 부촌 사람들이 작년에 삼십육 퍼센트, 일반들은 삼십일 퍼센트, 한 오 퍼센트 차이가 났는데 금년, 어, 오월까지도 십 퍼센트 대 육 퍼센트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.
음. 네. 음.
그래서 뭔가 이 양반들이 그 꾸준히 특히 서학개미 측면에 <laughs> 있어서는 좋은 수익을 낸다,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음. 네. 그래서 어떤 종목이 있나 봤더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그 종목, 예, 이분들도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똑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뭘 많이 갖고 있냐 하면 일 등 테슬라, 이 등 애플, 삼 등 엔비디아, 사 등 마이크로소프트, 오 등 알파벳.
네. 네. 엠 세븐 안에서 다 들고 계시네요.
우리가 들고 있는 거 똑같은데 제가 다음 페이지에 이제 그림을 보여드리겠지만 매매를 거의 안 하신다.
네.
이제 그게 되게, 에, 특징이고, 그 다음에 이 투자의 신이 모인 분들은 그 우리나라 교육과 부동산의 그 가장 그 접합점이라고 할 수 있는 대치동 은마 아파트.
아, 장기 보유. 음. 네.
여기가 뭐 큰 단지가 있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여기는 그 전세 사는 분들이 칠십 퍼센트. 그러니까 교육 때문에 여기에 잠시 있는 분이니까 이게 그 이런 이제 밝고 사십 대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 그 투자를 제일 잘한다.
아. 네네.
돈을 많이 굴린다. 이제 그런 특징이 있고,
네.
그 회전율이 낮아요.
회전율.
이분들의 공통점이. 그래서 이제 그 그렇죠.
백 퍼센트가 안 되네요.
저는 팔십칠 퍼센트에서 생각보다 높다고 생각했는데.
아, 그래요? <laughs>
<laughs> 근데 하여간 이 삼십 대 그 부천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작년에 그 회전율이 팔십칠 퍼센트. 근데 이것은 국-,
이게 회전율이 팔십칠 퍼센트라는 게 일 년에 한 번 영 점 팔 번을 네, 네, 네.
영 점 팔 퍼센트를 돌렸다는 얘기죠. 근데 이건 아마 국내 주식, 해외 주식 포함된 것일 테니까 해외 주식은 매매를 더 안 했을 거고 국내 주식은 좀 더 많이 했을 거라.
아, 네. 음.
근데 이제 그 평균 일반 고객은 엔에이치증권 입장에서는 백육십 퍼센트, 그러니까 한 두 배 정도 회전율이 차이가 납니다.
그리고 그 수익을 역시 제일 잘한 데는 가장 <laughs> 그 고가의 아파트 사는 분들이 수익이 제일 높더라고요. 최소한 해외 주식 측면에서는. 그래서 청담동의 피에이치 백이십구라고 있죠.
어, 비싼 집.
피에이치가 펜트하우스의 약자입니다.
네.
그래서 여기는 우리 장동건, 고소영 부부, 그 다음에 박세리 그, 그 골프 선수, 그 다음에 그 우리 현, 예, 뭐, 그 일타 강사도 사는.
네. 수학 강사, 또 일타 강사. 현우진, 현우진 강사.
이제 그런데 여기는 해외 주식 수익률이 작년에 오십일 퍼센트.
음.
그러니까 일반 개인이 삼십일 퍼센트, 삼십 대 그 아파트촌의 평균 수익률이 삼십육 퍼센트인데 작년에 오십일 퍼센트.
네.
어, 근데 뭐 여기 들고 있는 종목이 그냥 우리 알고 있는 거예요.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, 그다음에 엘브이엠에이치를 좀 많이 들고 있어요.
음.
이게 이제 아마 연예계 종사자들이 많으니까 그런지 모르겠지만 특이한 건 지엠을 또 좀 많이 들고 있었어요.
오.
이거는 약간 뜻밖이고.
지엠이요? 그러네요.
근데 이제 이분들은 올해도 일월, 일월부터 오월까지도 이십칠 퍼센트 수익을 내서 아마 엔비디아랑 마이크로소프트가 수익을 많이 낸 게 아닌가. 근데, 근데 이게 보유 종목 일, 이 등이니까.
음.
근데 약간 매매를 참 그 우리 일반 개인 투자가보다는 좀 적게 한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서 그게 우리가 좀 배워야 될 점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.
네. 음. 네. 자, 여러분들께 항상 이제 뭔가 우리가 단기적인 투자보다는 미국 주식 중장기적인 투자를 지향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아, 실질적으로도 여러분 좀 실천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저희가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한 운동 아니고요. 뭐 운동권 이런 거 아니고요. <laughs> 장기 투자, 미국 주식 오래오래 수익 내자 뭐 이런 겁니다.
박근영, 이선혁, 사경인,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. 삼프로 멤버십, 삼프로 앱에서 확인하세요.